제가 MBTI 검사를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젠지 모르겠는데 한 3번은 한 것 같아요. 근데 3번 다 ESFJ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의심하지 않고 있고 그 ESFJ의 특징이 거의 부합해요. 그래서 ESFJ라고 저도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. 물어보면. 저는 집에 있어도 에너지를 얻고 또 밖에 나가서 친한 사람들하고 밥 먹고 뭐 술 한잔 하고 이런 것도 저는 에너지를 얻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옛날에 집돌인 줄 알았는데 또 이제 그때 제 생각에는 옛날에 집돌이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친구가 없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뭐 활동을 오래 하다 보니까 같은 작품을 하면서 <laughs> 저희 뒤에 왜 웃으시는데? <laughs> 활동하면서 가깝게 지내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맛있는 식당에서 밥도 먹고 술 한잔하고 이런 것들도 저는 이제는 에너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S가 뭐죠? 저 망상 안 해요. 저 상상 잘 안 하고 만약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저 근데 저는 약간 일을 하거나 뭔가 그럴 때 좀 이성적인 판단을 잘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이게 뭔가 오래 일을 함께 했거나 오래 알고 지낸 사람과의 헤어짐 이런 것들에 있어서 또 굉장히 눈물을 많이 이전에 과거를 떠올려 보면 흘렸던 것 같아서 좀 감성적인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반반인 것 같아요. 일할 때는 이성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F인 것 같고. 네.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P도 계획적일 수 있는데 P인 사람들은 계획이 무산됐을 때 크게 크게 요동하지 않게 뭔가 크게 아무렇지 않아 하는 게 P고 J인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획이 무산된 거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아 한다고 하더라고요. J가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융통성이 있는 J 정도라 생각합니다. 갑작스럽게 제 일정 중에 없던 스케줄이 생겨났을 때도 뭐 타당하면 저는 그냥 합니다. 그렇게. 네. 저는 일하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타입은 아닌데 원래 좀 스트레스가 없어서 일할 때도 즐겁게 하자는 그런 마인드인데 그래도 항상 잊지 않고 가져가려는 생각은 저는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일을 하는데 특히 이 직업을 하면서 이제 감정의 변화가 많은 분들이 많잖아요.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상황도 있고 또 사람도 많이 만나다 보니까. 근데 그런 본인의 기분이 태도가 돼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조금의 안 좋은 감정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이 현장 분위기가 흐려지는 걸 너무 좋아하지 않아서 항상 그런 생각으로 일을 하려고 노력합니다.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한결같은, 물론 이제 위치가 더 높아지고 그럴수록 이렇게 비춰질 때는 더 그에 맞는 제스처를 취해야 되고 또 그래야 될 때가 있지만, 저는 그냥 제 팬들이랑 그리고 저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저와 함께해서 뭔가 후회하는 일을 만들고 싶지 않다고 해야 되나? 팬들도 제 팬이 돼서 나중에 후회하고 뭐 그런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항상 그런 마인드로 열심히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